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했습니까? 오늘은 사도행전에 나오는 전체 28장 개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를 떠올리면서 한 주간 동안에 여러분이 꼭 사도행전을 정독해 보시면 더 마음에 와닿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이 책의 이름은 헬라어 사본에서 유래가 됐습니다. 프락세이스라고 하는 행전이라는 사본과 πράξεις ἀποστόλων이라고 하는 사도들의 행전이라고 사본이 있는데 여기에서 사도행전이 유래가 됐습니다. 사도행전 내용을 보면은 사도들의 행적, 그들이 걸어간 흔적, 발자취, 행적이라고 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시고 제자들이 성령 충만을 받고 제자들의 시대가 열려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의 시대가 물론 열려졌지만 사도들의 시대, 제자의 시대가 열려졌다. 제자들이 걸어간 제자 행전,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느냐, 교회 행전, 하나님의 복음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전파되느냐, 복음의 행전, 그 하나님의 성령이 어떻게 역사하셨느냐라고 하는 성령 행전, 이런 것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전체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헬라어로 하면 βασιλεία του Θεού, 하나님의 나라, The Kingdom of God. 마태는 그것을 천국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성경의 중심 사상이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가르치시고 선포하신 주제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천국은 이와 같아. 하나님 나라는 이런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다. 마태복음 5, 6, 7장에 나오는 소위 산상보훈, 하나님의 시민된 백성, 천국 시민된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지침을 주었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6장 33절을 보면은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전한 복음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마태복음 4장을 보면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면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를 전파했다는 겁니다.
마가복음 1장 14절 15절 화면을 통해서 볼까요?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하나님 복음을 전파하여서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하나님 나라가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렇게 예수님의 메인 사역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통치하는 곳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통치하고 있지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늘과 땅을 통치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을 선택하고 그 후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했습니다. 소위 말해서 하나님이 제사장 나라를 세우고자 했습니다. 그 꿈과 뜻을, 비전을 모세에게 말씀했습니다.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라. 율법을 주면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온 세계 많은 민족과 나라가 있지만 하나님이 샘플로 이스라엘 택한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 신정국가를 세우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살아가면서 다른 나라들을 본받고 다른 나라의 신을 섬기면서 탐욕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만을 소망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는 메시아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될 것을 예언하면서 온 유대 사회는 메시아 사상을 대망하게 됐습니다. 메시아는 영원한 왕이시다. 평화의 왕이시다. 모든 사람을 악에서도 구원하실 것이라는 기대를 갖고 메시아 대망 사상을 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아 그리스도는 결국 예수님이 육으로 오심으로써 완성이 됐습니다. 이 메시아인 예수님은 다시 하나님의 나라 천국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네. 하나님이 다스리신 나라. 예수님 하면 왔다, 이미 왔다라고 했습니다. 왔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 할 수 없으니 이미 너희 마음에 있다. 하나님 나라가 왔다라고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잘 살고 아주 부유하게 별로 걱정 없이 살아가는 것을 유토피아, 파라다이스, 이게 하나님의 나라라고 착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영적인 나라임을 바울이 선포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다스림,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그 사람이 이미 하나님 나라 그 마음에 임했다는 것입니다. 그건 영적으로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개인이 누리는 영적인 은혜로 이미 현재성과 완성된 이미 온 하나님의 나라와 아직이라는 미래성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보실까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인 주제고 이 가지고 뭐 수백 권의 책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헬라어로 βασιλεία του Θεοῦ라고 하는 것인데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수백 권의 책이 나오지만 압축하면 딱 영어 단어가 하나입니다. Already but not yet. 하나님 나라가 이미 왔지만 아직도 완성된 것은 아니다. 이게 신학적인 아주 엑기스입니다. 한번 따라하시죠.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온 현재성과 장차 완성될 양면성을 갖고 있다. 현재성과 미래성 두 가지를 다 갖고 있는 것이죠. 네, 됐어요. 이미 already 이미 하나님 나라가 온 것입니다. 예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은 이미 영적으로 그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그러나 완성은 언제 되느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가 죽어 천국 갈 때 하나님의 나라는 미래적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조지 레드라고 하는 신학자는 하나님의 나라는 현재적 실체이면서 미래적 축복이라고 했습니다. 현재 우리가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사람에게 임하시고, 그리고 우리 삶이 다하여 하나님 앞에 갈 때, 아니면 주님이 다시 재림할 때 완성된 나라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한 이후에 제자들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가르치게 됐습니다. 좀 전에 우리가 읽었지만 사도행전 1장 3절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했다. 하나님 나라를 계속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도 이전에도 계속 가르치신 것입니다. 빌립이라고 하는 초대교회 집사는 8장 3절을 8장에 보면은 빌립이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전하니 남녀의 무리가 세례를 받더라. 초대교회 집사님들도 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습니다. 사도행전이 끝나는 28장이 끝나는 마지막 절에도 보면 바울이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것이 나옵니다. 1장에서부터 28장 전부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28장 한번 볼까요? 30절 31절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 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바울이 로마 황제의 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에 입성을 하고 그래서 한 이태 동안 로마의 호위병들이 그들 가정을 지키는 감금 상태에서도 찾아오는 사람들을 영접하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가르쳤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참 이래서 끝내서는 안 되는 28장이 이상하게 끝이 나버립니다. 안부를 하고 항상 바울은 그렇게 편지를 했는데 이상하게 이제 28장이 그렇게 끝이 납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첫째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에클레시아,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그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 첫째 주어진 사명이 뭐냐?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 첫 번째 사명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오해해야 되지 않아야 될 것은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동일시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교회가 첫째 사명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한다고 해서 교회가 하나님 나라가 아닌 것입니다. 교회는 초대교회로부터 흠이 있고 부족했습니다. 부작용이 드러났습니다. 그것을 핑계로 해서 우리가 늘 부작용이 있는 교회를 만들어서는 안 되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교회가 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설교가 존 스토트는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봉사자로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봉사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이미와 아직의 사이에서 그 긴장된 하나님을 대망하고 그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헌신하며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 살아갈 힘쓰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봉사자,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 살아가는. 그럼 교회뿐 아니라 수많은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수천 개 내가 알기로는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수많은 기독교에서 세운 병원, 학교, 기관들 많아요. 예수 이름으로 세워지고 기독교 이름으로 세워진 TV와 방송이 더 얼마나 많습니까? 이 모든 단체들의 사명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사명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개개인의 이익을 위해 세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기 위해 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미약하게 출발했지만 조그마한 겨자 씨나무가 큰 나무가 되어 새가 깃들듯이 하나님 나라는 점점 왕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하지 않으면 우리 입으로 전하는 이 하나님 나라가 온 세상에 이렇게 덮어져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도들의 설교의 제목은 부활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중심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초대교회 모든 사도들과 집사들은 담대하게 예수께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사실을 증언했습니다. 예. 사도행전에는 설교가 많이 들어있어요. 19편의 설교가 사도행전에 있는데 8편이 베드로의 설교, 또 8편이 바울의 설교, 그리고 야고보의 설교, 그 유명한 설교하고 순교당하는 스데반의 설교까지 사도행전에 있습니다. 이들이 했던 설교를 분석해 보면 전부가 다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일으켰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다시 그를 살리셨다는 거예요. 다시 살아나신 그가 너희들을 치료했다는 것이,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하는 것이 그들의 설교, 즉 케리그마의 주제였습니다. 예수님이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의 한 고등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생존 인물 가운데 여러분의 롤 모델이 되는 사람, 여러분이 본받고 싶은 사람을 얘기 한번 해보라. 그래서 칠판에 학생들이 얘기하는 이름을 선생님이 적었습니다. 현존하는 인물 중에서 당시에 대통령이었던 미국의 버락 오바마, 또 어떤 사람은 빌 게이츠, 워렌 버핏, 영화감독 스필버그, 이런 이름들이 나왔습니다. 스티브 잡슨, 이런 사람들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다 칠판에 적었습니다. 한 학생이 손들었습니다. 선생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학생들이 다 웃었어요. 야, 옛날 분 말고 현존한 인물, 지금 살아있는 사람을 얘기해라 라고 하니까 이 학생이 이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나셨어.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Jesus is survivor. 예수님은 살아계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과 학생들이 다 박수를 치고 칠판에 생존한 인물 중에 본받고 싶은 사람 Jesus Christ를 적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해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 과거의 인물이 아니, 역사적인 인물이 아니, 지금도 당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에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를 일으킨 베드로는 사도행전 3장을 보면 왜 나를 주목하느냐? 내가 능력으로 이 사람을 낫게 했느냐? 너희가 십자가에 달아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어. 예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일어나 걷게 되었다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그런 설교가 있고 나자 그 예루살렘에 3,000명 정도의 사람들이 모여 세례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 얼마나 많은 인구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베드로가 거짓말하고 위증을 했다면 어떻게 3,000명이 얼마 전에 죽였던데 구경 갔던 그 사람들이 세례를 받겠습니까? 예수님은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 사도들과 집사들과 제자들은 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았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이 뭐예요? 법정에 있는 증인이 글쎄 제 생각에는 이렇습니다. 제 느낌은 이렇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증인이 아니죠. 증인이 하는 얘기는 뭐예요? 결정적인 것입니다. 내가 똑똑히 봤습니다. 내가 똑똑히 들었습니다. 이게 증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여러분이 체험하시고 부활의 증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사도행전이라고 말하지만은 맛디아가 또 예수님의 제자로 선출이 됐잖아요. 가룟 유다 대신에 그 12 제자가 다 이렇게 짜여졌습니다. 모든 제자가 활동한 것이라기보다도 베드로 행전, 바울 행전 이렇게 보면 됩니다. 한번 화면을 보실까요? 이 두 명의 제자가 특별히 활동을 사도행전에 많이 하게 되죠. 1장에서 12장까지는 베드로 행전이라고 불렸습니다. 베드로가 중심 인물로 나옵니다. 13장에서 28장까지는 바울이 또 나옵니다. 베드로는 주로 예루살렘과 유대 땅에서, 물론 한번 사마리아에 가서 간 적도 있지만 거의가 베드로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반면에 바울은 사도행전 13장에 선교사로 안수를 받고는 구브로 섬으로부터 시작해서 저 터키 소아시아로 가서 그리고 마지막 로마까지 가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됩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46살이라는 앉은뱅이를 일으킨 베드로의 사건이 있는가 하면은 바울도 루스드라에 가서 앉은뱅이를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켰습니다. 베드로가 사마리아에 있는 사람들 가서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하였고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에게 안수할 때 성령이 내려 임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욥바에 살고 있는 다비다라고 하는 도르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여인이 죽었을 때 베드로가 다락에 올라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그를 다시 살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울 역시 그의 설교를 듣고 창틀에서 떨어졌던 유두고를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살리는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뿐 아니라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투옥됐습니다. 그날 밤, 사형 전날 밤 천사가 옆구리를 쳐서 그를 깨워 데리고 나갔습니다. 바울도 빌립보에서 핍박을 받고 감옥에 갔지만은 그가 기도하고 찬양할 때 옥터가 움직이면서 옥문이 활짝 열려버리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것이 다 왜 사도행전에 있겠습니까? 이것이 사도행전에 실려있는 의미는 누가가 베드로의 가지고 있는 영적인 권위나 바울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권위가 동일하다고 하는 것을, 동등한 권위를 갖고 있다고 하는 것을 누가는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이 주님의 사도요 주님의 종이라고 하는 것을 그는 말은 하지 않았지만 이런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동등한 권위를 갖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설교의 핵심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베드로의 설교 핵심은 사도행전 4장 12절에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또 바울이 했던 유명한 설교 16장 31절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천년 이천년이 가도 변함이 없는 이 주옥 같은 말씀과 설교를 베드로와 바울이 했다는 사실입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 예수 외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면 그와 그의 집이 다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했습니다. 얼마나 훌륭한 주님의 종들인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도들이 걸어간 길은 곧 성령이 걸어가신 길입니다. 여러분, 조그마한 나라 이스라엘, 그것도 한 기퉁에서 시작한 예수의 나라가 어떻게 이미 2000년 전에 예루살렘을 넘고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고 안디옥으로, 그리고 마케도니아로, 그 소아시아, 터키, 데살로니가, 고린도, 심지어 세계의 심장인 로마까지 복음이 들어갈 수 있었겠습니까? 어떻게 거기에 교회가 세워질 수 있습니까? 바울의 능력, 베드로의 능력이겠습니까? 그들의 배후에는 성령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행전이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성경 통독이라고 하는 문을 연 조병호 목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모세의 광야 40년 율법 교육은 만나 세대를 탄생시켰다. 사무엘의 지도력과 생도의 훈련은 미스바 세대를 만들었다. 70년 바벨론 포로긴 이스라엘 재건 세대를 만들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제자들은 예수님의 3년 사역의 열매인데 거의 모든 세대, 만나 세대, 미스바 세대, 재건 세대는 100년을 가지 못했지만 예수님이 남긴 제자 세대는 지금까지 2000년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사람은 중에 한 사람이 모세라고 하는 사람. 모세는 이스라엘의 건국의 아버지라고 불려집니다. 그 모세가 하나님 율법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가르쳤습니다. 하나님 앞에 전수받아서 가르쳤습니다. 출애굽 세대, 만나 세대에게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지만 100년 넘기지 못했습니다. 다 타락했습니다. 350년 사사 타락 시대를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이 영적으로 생도학교, 선지학교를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를 영적으로 부흥시켰지만 그가 일으켰던 미스바 세대가 100년을 가지 못했습니다. 물론 사무엘은 위대한 다윗을 배출시켰습니다. 바벨론 포로를 보내면서 에스라가 느헤미야가 그들을 재건 공동체를 돌아와서 이루고 성전을 건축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역시 100년을 넘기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초라했던 예수 그리스도, 그 허접한 예수의 제자들, 그 배반을 때리면서 물고기를 잡으러 가고 예수를 모른다고 했던 그 사람들이 온 세계 복음을 전하고 지금까지 그 제자들의 그 능력과 그들의 전했던 복음이 전해지는 이유는 성령이 그들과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과 2장 1절의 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2장 오순절날이 이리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는 곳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성령이 오심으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교회 역사가 있죠, 사도행전에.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서로 나누면서 서로를 섬기면서 이웃과 함께하는 이웃의 공동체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교회가 최초로 조직돼서 집사를 세운 일도 나옵니다.
이 교회는 주님의 말씀으로 평안하여 든든히 갔으며 뿐 아니라 많은 고난이 있었지만은 교회 공동체가 기꺼이 그 고난을 감당해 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누가와 같이 겸손함으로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성령의 공동체, 부활의 공동체가 되어서 사도행전 29장을 써내려갈 수 있는, 바울의 행전은 28장이 끝이 났지만 이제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29장 이하를 써내려가는 축복된 삶을 주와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